이거 제법.
어, 제, 어, 왕빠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우와, 완전 커.
응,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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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언니 완전 큰 거 나와.
일단 커.
언니 모압이 많이 온 거 나와.
어, 일단 커 언니. <laughs> 진짜 커.
어, 진짜 커.
<laughs> 진짜 커. 어, 대박. 보스 봐봐. 보스 봐봐. 대박.
어, 조심해, 조심해, 은경아, 잘해봐.
아니 그거 볼 게 아니고. 응.
응. 상처 없이 은경아. 끝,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말고.
이미 상처 났는데?
알았지?
<laughs> 이미 상처 났는데?
응? 응?
이미 상처 났는데?
그렇게 커?
어?
그렇게 커? 와, 언니! 언니 봐봐!
대물.
<laughs>
야, 찍어, 찍어, 찍어.
찍고 있어. 너, 너, 너 엄청 커 보여, 은경아. 차량만 해. <laughs>
이거. 야, 진짜 커.
야, 하나, 야, 아, 웃겨. 야.
야, 대박.
응, 응.
안녕하세요. 자연을 닮은 사람들이 세상 사는 이야기 왕빠입니다. 오늘은 올해 고구마 농사에 대한 평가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사월 말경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저희가 고구마 모종을 이제 심었고요. 그 고구마 모종을 심을 당시에는 봄 가뭄이 들어가지고 무척 땅이 메말랐습니다. 그래서 고구마 모종을 이제 심은 다음에 그 농약 분무기를 이용을 해서 이제 물을 이제 조금씩 이렇게 주었는데, 들은 바에 의하면 고구마 모종을 심은 다음 이제 소주잔, 그 작은 소주잔 있잖아요. 그 간장 종지만한 그 소주잔으로 이제 하나 정도의 물만 주어도 고구마 모종이 이제 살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구마를 이제 고구마 심는 도구를 이제 이용을 해서 심은 다음에 저희가 농약 분무기를 이용을 해서 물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가 살진 않았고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활착이 잘 돼서 성, 이제 목, 이렇게 살았는데, 저희가 고구마 농사가 그렇게 썩 잘 되지가 않았습니다. 원래 이천이십 년에 저희 고구마 농사에 대한 평가 정도를 이제 백 점 만점에 이제 얼마나 몇 점을 줄 수 있느냐고 이제 평가를 해본다 그러면 저는, 음, 한 사십오 점? <laughs> 이게 너무 저희가 그 고구마 농사에 대한 특징을 너무 파악을 하지 못한 그 결과인 것 같습니다. 고구마 농사는 이제 저희가 요, 요번 그 고구마 농사를 지어본 결과 이제 평가를 하면서 우리가 모자랐던 그 부분에 대한, 대한 부분을 이제 한번 찾아봤더니, 이미 기존의 경작지인 경우에는 그 비료의 함량이죠. N, 엔피케이, 질소와 인과 칼륨의 그 함량이요. 기경지인 경우에는 삼백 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보니까 질소인 경우에는 이제 한 질소가 일이면 P가 이제 N, 인인 경우에는 일 점 이, 그리고 K, 칼륨인 경우에는 한 세 배 정도. 굉장히 뿌리 식물인 경우에는 칼륨의 비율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고구마 농사 지을 때 이제 우린 저희는 퇴비를 조금 뿌리고 그 다음에 복합 비료를 좀 뿌렸거든요. 근데 이게 전혀 이게 고구마 농사에 전혀 적합하지 않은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개간지인 경우에는 이제 처음 농사를 짓다 보니까 기존의 그 기경지의 비료의 투입량보다 거의 두 배 정도는 더 투입을 해야 되고요. 이때에는 이제 고구마 농사를 지을 때에는 정말로 퇴비를 뿌리시면 안 되시고요. 고구마 전용 비료를 쓰시고 이제 그 평당 그 시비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시비를 하시고, 여기다가 가리, 염화가리를 조금 더 쓰시면 이 밭, 이 뿌리 작물이죠. 고구마 같은 그런 뿌리 작물인 경우에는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 앞쪽에 이렇게 고구마를 이제 심어가지고 고구마 줄기를 굉장히 그때 원래는 비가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그 비가 오고 나서 이제 굉장히 야채값이 많이 폭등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야채를 이제 먹을 요령으로 이제 요 고구마 줄기를 한 세 번인가 두 번 정도 저희가 이제 뜯어다가 이제 저희가 식용으로 이제 재료를 이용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 고구마 줄기를 그렇게 이렇게 따버리면은 고구마가 이게 뿌리 식물이 이제 잘 자라지 못해서 이제 다 입으로만 가니까 이제 고구마의 그 알맹이가 되게 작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고구마 농사 원래 그게 백 점 만점에 사십오 점밖에 안 되는 이유가 저희가 그렇게 잘 고구마 그 농업의 그 비법을 잘 모르고 그렇게 저희가 저희의 편의에 의해서 고구마 줄기를 많이 따먹어 버렸던 게 얘네들이 그 작물이 그 뿌리가 달리지 못하는데 저희가 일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저희가 고구마 농사를 지을 때는요, 좀 많이 배웠습니다. 아무래도 이론적으로 배우는 것보다는 직접 한번 부딪혀보고 그거에 대한 평가를 한번 해보고 자, 문제점이 무엇이었는지를 이제 확인한 다음에 본 문제점을 개선하는 게 아무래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내년에는요, 저희가 고구마 농사는 이제 조금 식구들이 좀 먹어야 되니까 저희가 뭐 이렇게 팔 수 있는 그런 입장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희가 먹을 수 있는 그 자급자족의 수준은 이제 수준으로 확보를 하기 위해서는 고구마 농사 지을 때 일단은 가을에요. 요번 가을이죠. 지금 한 십일월, 십, 시월부터 해서 이제 십일월경 요때쯤 해가지고 이 토양이 산성화되는 것을 좀 막아주기 위해서 이제 소석회죠. 석회. 그 분말, 그 입자, 입자로 생긴, 입자 이렇게 뿌리기가 좋은 그런 분말이 아니고 이제 액, 그 뭐지? 그 액, 뭐라 그러죠? 이제 그 그 덩어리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나온 덩어리 그 서우서 석회를 이제 구입을 해서 이제 미리 이제 살포를 한 다음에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퇴비를 이제 뭐 퇴, 고추라든가 토마토가 들어가는 자리는 이제 내년 봄 농사를 대비해 가지고 이 주 이제 소석회를 이제 분포하고 살포한 난, 다, 나고 난 다음에 이 주 후에 퇴비를 이렇게 뿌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구마를 이제 지을 그 땅에는 퇴비를 뿌리지 않고요. 미, 이제 미리 소석회를 올 가을에 살포를 했다가 내년 한 삼월경 얼음이 풀릴 때쯤에서 그때쯤에 삼월에서 사월경에 이제 고구마 전용 비료와 염화가리를 이제 살포를 하고 그 비료에 이제 독, 비료의 그 독소죠. 그걸 다 내보낸 다음에 고량을 이량을 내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고구마 농사를 지으려고 합니다.
음, 지금 뭘 하고 계십니까, 왕빠?
아, 유튜브에서 봤더니 고구마를 수확을 이제 많이 하려면 이제 요 밑에서 여기서도 이제 달리는데 여기서도 많이 달려. 그래서 장마 전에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흙을 좀 이렇게 묻어주면 고구마가 더 수확량이 많아진다고.
응. 음.
그래서 오늘부터 시범적으로 해보는데 수확량 때 보면 알겠죠.
오. 어. 예.
수확할 때 보면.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한 요 정도만 해서 뿌리가 지금 보시면은 나오잖아요.
응.
뿌리가 이렇게 한 여기까지 달리고도 뿌리가 더 나오거든요.
응.
그럼 고구마 거기 더 달린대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묻어주면 네, 고구마 수확량이 더 많아지니까.
응. 네네. 오. 엄청 많아지겠는데?
아니, 엄청 많아지기까지는 아니지.
<laughs> 그렇게 많이 달리면은 뭐 할 거예요?
많이 먹겠지 뭐.
고구마 좋아하십니까?
예, 군고구마죠. 이거 보시면 지금 뿌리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딱 달리고 지금 흙, 흙이 닿았던 부분에 달리는데 여기를 흙에 이렇게 더 묻어주면, 이렇게 묻어주면 그 부분까지 이제 뿌리가 달리면서 고구마 알이 생기니까.
음, 나오네, 나오네. 응. 응. 음, 그렇구나. 그건 어디서 봤대야?
유튜브에 성, 성, 그, 아, 그, 그래서 아저씨 이름 뭐지?
유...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지금 다 비닐을 좀 이렇게 뜯어주고 그래서 이렇게 반대 심은 방, 심은 방향의 반대 방향에서
음, 그렇게 반대쪽 가서 찍어요. 응? 그래서, 그래서 지금 고추 묶고 지금 이거 다 했어요?
오, 고추 얼마 못 먹어서 더워가지고
어, 더워요, 더워.
저쪽으로 했는데도 저 철탑 쪽은 잘 여기 마찬가지로
음. 어, 어차피 밥 먹고 지금 깨 심어야 돼요. 세 시 반이에요.
쭉 한 다음에
응. 어, 그렇구나. 예. 유튜브를 쏠쏠이 잘 써먹네.
그렇지. 필요한 거 먹고 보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가물어가지고 고구마가 중간중간 죽었어 좀.
죽었어?
여기 그때 엄청 가물었는데 물 주면서 심었는데
아이고. 물 주면서 진짜 힘들게 심으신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해주고 좀 봐야 된다. 이게 장마 전에 하는 게 좋습니다. 내가 잘
이제 장마 시작했다고 이제 오늘 밤에 비 온다는데
왔으면 좋겠는데 잘 모르겠어요.
엄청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가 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
마지막 라스트.
여기서 마지막. 아유, 바닥에
빵빵하네.
한번 요.
뭐 하세요?
고구마 비닐 걷어요. 고구마 농사 망했어요. <laughs>
어떻게 해보지도 않고 하세요.
저번 주에 팠거든요. 원래는 여기 그 고구마 수확을 하려고 저번 주에 하려고 저번 주에 와서 고구마 줄을 좀 파봤는데 두 줄, 여기 두 줄 파고 저기 작은 거 두 줄 팠는데 고구마가 한 세숫대야도 안 나왔어요. 고구마 농사 폭망했습니다. 원래 고구마가 이렇게 농사 짓기 힘든 건가요? 아, 누구야 고구마 쉽다고 한 사람? 응? 누구냐? 자수하여 강명사자 이거 비닐 왜 안 걷지?
아무도 그 얘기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꼭 그 십이지장 위같이 하는.
음,
잘 안 됐어. 언니.
잘 안 되는 것도 있주게. 다 우리가 다 잘 되겠나? 어, 괜찮네.
괜찮긴 뭐가 괜찮아.
이건 밤고구마.
나는 이거 고구마 진짜 어떻게 정 날라야 되나 고민하신디.
흙은 좋은 것 같은데.
어디 가서
너 어디 가게 되겠나?
저 구리구리한 냄새. 알밤은 토실토실하다. 고구마는 일단 여성들한테 좋지 않아. 대표적인 다이어트 식품이잖아. 예.
여성 왔다.
여성.
여성.
우리 여성은 근데 고구마 안 먹어. <laughs>
아, 보스 안 먹어? 우리 라이언이 먹지?
음,
아, 고구마가 잘 됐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그리고 이제 변비에도 좋잖아.
음, 음.
식이섬유가 많아가지고.
맛이 좋아.
응?
맛이 좋아.
이거 봐. 똘글똘글하니.
어디선가 등장하는 왕빠. 왕빠는 이제 고구마 안 파고 이제 다른 팔상이라. <laughs> 지난주 너무 충격이 심했는지 고구마 안 팔 모양이라 그냥 고구마 너가 다 파야 되는 모양이야.
그냥 음 지켜보자. 아니 왜 안 된 거야? 뒷마무리는 나냐?
어, 야, 가시 조심해.
어 알았어 알았어 뽑아.
응, 그런 말 하지 말래.
응. 야 너도 냄새나. 너 뭐 먹었나? 어, 이것들이 진짜.
어머.
사이좋게 남매가.
으유, 진짜 이 왼수들. 이거 제법.
어, 제, 어, 왕빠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우와, 완전 커.
응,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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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언니, 완전 큰 거 나와.
일단 커.
언니, 모합이 많이 온 거 나와.
어, 일단 커, 언니. <laughs> 진짜 커.
어, 진짜 커. <laughs>
<laughs> 진짜 커. 어, 대박. 보스 봐봐. 보스 봐봐. 대박.
어, 조심해, 조심해, 은경아.
아니, 그걸 볼 게 아니고.
잘해봐.
응.
응. 상처 없이, 은경아. 끝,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말고.
이미 상처 났는데?
알았지?
이미 상처 났는데?
응? 응?
이미 상처 났는데?
그렇게 커?
어?
그렇게 커. 와, 언니! 언니 봐봐!
대물.
<laughs>
야, 찍어, 찍어, 찍어.
찍고 있어. 너, 너, 너 엄청 커 보여, 은경아.
어?
차량만 해. <laughs>
이거. 야, 진짜 커.
야, 하나, 야, 아, 웃겨. 야. <laughs>
야, 대박.
응, 응, 응.
이 언니. 곱게 모셔라.
응.
아, 웃기다, 진짜.
아, 웃겨.
야, 고구마 확인해라, 느껴.
아니, 우리 뭔가 좀 잘, 이거 뭔가 문제라.
음.
이게 시비의 문제야, 이번엔. 비도 많이 마시나. 고구마 농사 잘해보자는 영상을 몇 개 봤다니까. 큰언니 밤성게나 봤던 거.
그러니까.
<laughs>
아, 웃겨. 응, 응, 응.
내년엔 잘, 잘 된다, 얘. 가까이나 가까이, 여기.
에이, 씨.
<laughs> 칫솔로.
누구냐, 여기다 칫솔 버린 거.
여기 쓰레기 묻었었잖아.
응.
우리가 막 그 쓰레기 그렇게 치웠는데도.
어이구, 보스야.
조심해.
일단, 응.
이게 가운데나 가운데, 여기 가운데.
아, 일단 경사지라서 서기가 너무 불편하다.
응.
저기 생강 캐는 사람도 좀 찍어주라니.
응, 너 조금 찍은 다음에.
어. 아니, 보스 잠깐 있어봐. 엄마 지금 바빠. 좀 가봐. 좀 가봐. 보스 좀 나와봐.
자기만 찍히래. 자기만 찍으래.
어, 이건 아닌데. 언니 일단 갔다 와.
응. 저기 좀 나올 때도 불러. 아, 버섯이 나서 버섯을 좀 따고 좀 왔더니 양띠가 벌써 고구마를 다 캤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소나무 가까이여서 이게 고구마가 이렇게 순을 키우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응.
되게 작았어. 그래서 순 캘 때도 되게 좋았어. 작아가지고.
<laughs> 순, 순이 진짜 거의 없다시피 해서 여기는 저 앞에가 진짜 폭망해서 여기는 더 폭풍망했다 했는데 세상에.
아니 그래서 왕빵 오지도 않았잖아 여기.
어, 대박이야. 언니 은경이 어디 가나니까 저기 갔대. 근데 대박입니다. 이게 나 이게 에 뭐 이러시는데 이게 나무가 정말 땅에 붙어 있었거든요.
진짜.
근데 이게 오, 장난 아닙니다. 이거 내년에 여기다가 전용비료 해가지고 잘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호박고구마, 요거는 밤고구마. 밤고구마도 괜찮다, 은경아. 응, 대박이요. 이게 소나무는 진짜 농사를 못 짓겠구나 했는데 이거 내년에 다시 한번 잘 해보고. 이게 이 정도 수확이면 이게 나무가 진짜 나무, 이 나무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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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꼬라지였으면 나무가 요, 꼬, 요 꼬라지.
형 나무 요거 나왔다니까 이거.
<laughs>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지금 요, 여기서 이만큼 대박이다.
줄기가.
이게 크기도 딱 좋아.
그 근데
이게 호박고구마에서 이게 이게 거먹을 수 있어.
음.
이거 거먹으면 맛있겠다.
그지.
이거 좀
이게 이, 이 사이즈가 딱 먹기도 좋아.
음.
그지.
이게 어 진짜 내년에 좀 잘해봐야겠다.
응.
어, 진짜 대박입니다.
이게 사람들이 보면 비웃겠지만 진짜 우리한테는 이거 대단한 건데 이거.
그지? 이게 어휴 이게 정말 우리가 진짜 뭐든 끝을 봐야 되는 것 같아.
우리가 이게
이게 그냥 중간에 에 뭐 안 될 것 같다 뭐 이러는데 그게 아니야.
음, 그지.
진짜 끝까지.
여기 우리 진짜 삽으로 팔 때도 땅이 안 좋아가지고
응. 개고생하면서 했는데 아 진짜 막 고구마 줄기 난 거 보고는 진짜. 그래서 결론 내렸습니다. 저희 고구마 농사의 문제점은 일단 순을 건들지 마라.
잎을 따먹었어. 응.
순을 따먹지 마라.
응.
고구마 순.
여기가 그나마 순 안 따먹으니까
음, 따먹을 게 없었습니다. 안 따먹으려고 안 따먹은 게 아니라 따먹을 게 없어서 너무 작아서.
땅바닥에 붙었었어.
순이 거의 이, 이 상태?
응.
<laughs>
지금도 그러니까 저것밖에 안 나왔다니까. 저거랑 저 정도에.
음. 아, 일단 순을 따먹지 말자. 하나도 소중하니까 못 쓰니까 또. <laughs> 누가 보면 번데기인 줄 알겠다 이거. 미달팽인가?
근데 이거 무슨 고구마?
<laughs> 이거, 이거 호박고구마 이거 색깔이.
아, 이게 호박고구마.
응. 호박고구마가 원래 나무도 좀 덜 나는 것 같더라고. 난 잘 날 줄 알았거든요.
아, 그래. 음.
그럴 것 같잖아. 밤고구마가 나무 좀 덜 날게 날 것 같고 호박고구마가 좀 줄기 무성할 것 같잖아.
기지 호박이 무성하니까.
응, 안 그런 것 같더라고. 호박이 좀 까다로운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일단 순을 따먹지 말자.
그치.
그리고 전용 비료를 쓰자.
전용 비료를 내년에 해보고 이제 또 잘 되면 또 올려야지 결과를.
응, 예. 예. 저희 이제 고구마 농사의 문제점은 그 두 가지를 파악을 하고 내년에 이제 잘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 열일하는 양띠. 저기 또 열일하는 양띠 딸 보스 스물두 찾기네. 안 보이네. 보스는 어디 갔나?
다 갔다가 없나?
참, 호박고구마. 이 정도면 대박입니다, 진짜. 야, 정말 진짜 뭐든지 끝장을 봐야 돼. 진짜. 아, 미리 뭔가를 이제 판단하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기대도 안 하면서 왔는데.
이거 뭔지 알아?
호박고구마.
신미 같지?
<laughs> 음.
색깔이 좀 틀려.
자, 이상 고구마 영역에서 자연을 닮은 사람들의 게으른 농부 용띠
양띠였습니다. 이거 보여줘봐.
음.
호박고구마.
음. 색깔은 밤고구마가 예뻐.
음,
근데 이게 구워 먹으면 호박고구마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저희 호박고구마.
내년에는 좀 자색 고구마랑 꿀고구마도 좀 인터넷에서 사서 사, 해봐야겠다.
꿀고구마?
음.
뭐 좀 파나?
여기도 팔아놔신디 인터넷에서 판대는 언니가.
응.
음. 자색 고구마를. 인터넷에서 안 파는 게 뭐 있니?
내년에는 고구마를 여기다가 해줘.
예. 음. 크, 내년에는 고구마 라떼를 먹어보고 싶습니다. 어, 오늘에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고구마.
대박이다. 야, 생각도 못했는데.
그지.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언니.
응, 응. 그러니까 서리가 내렸더라고요.
음.
음.
서리 내리면, 서리 내린 다음에 고구마면 저장이 오래 안 되니까 빨리 먹어야 돼.
음. 빨리 먹어. 저장할 것도 없긴 없다, 이분이.
음.
어, 그리고 대박이다.
근데 진짜 맞춰 먹기 양이 너무
어, 어. 얼른 마무리하고 오늘 할 일이 많습니다.
맛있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뿅뿅.
뿅.